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 후반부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함께 읽습니다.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아멘.
예, 다시 사도행전 강해로 돌아왔습니다. 팔 개월 만입니다. 어, 십이월에 대림절이라서 어, 대림절 성탄 설교를 했고, 일월부터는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 마땅히 행할 길을 함께 걷자의 설교를 하다가 사순절이 되었죠. 어, 코로나와 함께 시작된 사순절의 설교, 그리고 코로나 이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는 팔복의 말씀으로 하다가 또 맥추감사절 감사 설교하고, 어, 다시 또 지난주에는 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아닌 건강한 차별금지법을 만듭시다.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팔 개월 만에 다시 사도행전 강해로 돌아왔네요. 어, 이 사도행전 구 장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울의 회심, 사울, 바울, 자꾸 이 같은 사람을 두 이름으로 부르니까 혼돈이 있어서 이제부터는 바울이라고 이름을 하나로 부르겠습니다. 성경에 이제 구 장까지는 사울이라고 나오지만 바울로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구 장은 바울의 회심장입니다. 회심이라는 말을 요즘 잘 쓰지는 않는데 사실은 회심이 정확한 의미입니다. 사전을 보면 마음을 돌이켜 먹었다. 기독교에서는 과거의 생활을 뉘우쳐 고치고 신앙에 눈을 뜬다. 불교에서는 나쁜 데 빠져 있다가 착하고 바른 길로 돌아온 마음, 이렇게 회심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독교의 회심을 잘 보세요. 과거의 생활을 뉘우쳤다. 그 다음에 뭐예요? 고쳤다. 이걸 한문으로 하면 뭐예요? 뉘우칠 회, 고칠 개, 회개. 그게 회심인 거예요. 회개해서 신앙인의 길을 가는 것, 이게 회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자로 있는 것, 우리 모두 회심하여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회심을 그냥 옛날 어른들이 쓰던 말로 보지 말고 지금 우리가 바로 회심한 사람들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준 유익이 있다면 우리로 하여금 기본을 볼 수 있게 했다는 겁니다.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가운데서 사업을 크게 막 어 뭐라고 할까요? 몸집 부풀리게 하시던 분들은 지금 다 위기죠. 어, 부채를 통해서 막 그렇게 하려던 분, 기초가 든든하지 않은 사람들이 다 흔들리는 시기가 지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기초를 돌아보는 겁니다. 온라인 예배 벌써 몇 개월이에요? 육 개월. 어, 지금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분들 가운데서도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당연히 나오실 수 있는 상황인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그냥 온라인으로 하자. 옛날 같으면 비와도 올 뿐인데. 그만큼 우리가 익숙해지고 있어요. 지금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분 가운데서 예배드린다고 남자분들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예배드리는 분들 계실까요? 오프라인이라면 당연히 그랬을 텐데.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분, 여자분들 가운데 풀 메이크업하고 앉아서 예배드리는 분 계세요?
아마 아닐 거예요. 그만큼 온라인으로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신앙의 기본을 돌아보게 하는 거예요. 어. 근데 특별히 오늘 이 회심의 사건은 진정한 회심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먼저 바울이 다메섹으로 갑니다. 다마스커스로 갑니다. 어, 왜 갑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갑니다. 그러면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라고 하는 그 사람은 어떤 존재입니까? 나의 원수죠. 우리 유대민족의 정기를 훼손시키는 아주 이단 선지자, 사람들을 속인 사기꾼, 미움과 증오의 대상, 그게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상식선에서 그런 생각을 가진 바울이 예수님을 믿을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저는 상식선에서 생각한다면 바울이 예수님을 믿을 확률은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우리 남편 교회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도 없어요. 뭐 이런 거. 바울이 교회 나올 확률 제 퍼센트. 자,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이 그의 마음을 만지십니다. 그리고 변화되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회심이 무엇인지를 배웁니다. 회심은 첫 번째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겁니다. 그렇잖아요. 나는 예수님을 믿을 생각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예수님에 대한 미움과 증오로 가득 차 있는데 그런 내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내가 한 거 하나도 없어요. 뭐라고 고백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나타난 이 놀라운 회심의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인 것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 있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이지도 않았고요. 너무 좀 힘든 상황 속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하는데 친구의 권유로 교회를 나와서 마음문이 열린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놓여 있는 책을 봤더니 그 책에 성경 말씀이 있는데 그걸 보고 교회로 나온 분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냥 자기가 스스로 발걸음을 옮겨서 교회에 온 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회심한 거에는 나의 수고 이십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 팔십 퍼센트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 발걸음으로 여기에 왔다고 해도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다음 주면 떠납니다. 탕자가 아무리 회개하고 돌아왔어도 아버지가 문을 열고 받아줬기에 다시 자녀가 된 거지. 아버지가 받아주시지 않으면 탕자는 집 밖을 떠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회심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의 친구나 여러분의 배우자가 아무리 내 생각에 예수님을 안 믿을 것 같은 사람이 있지요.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가능성이 됩니다. 제가 만든 말인데 너무 멋지지 않아요? 아, 나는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만들었는지 상상이야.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예, 요즘 애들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쓰고 나의 가능성이라고 읽는 거예요. 음, 하나님의 은혜는 못 고칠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배우자에게도 아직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친구에게도 아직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면 구원의 역사, 회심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구 장 오 절 상반부, 대답하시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에 예수님을 이렇게 부릅니다. 주여. 그리고 초대교회에서 누구나 예수님을 이후로, 초대교회 이후로 지금까지 누구나 예수님을 만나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회심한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고백이 그겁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 여러분, 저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연약함의 문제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상대방을 부르는 호칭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 내가 어떤 의미, 어떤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부르는 호칭이 곧 나의 정체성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어떤 여자분을 보고 엄마라고 부르면 나는 그분의 자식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어떤 여자를 보고 여보라고 부르면 제가 남편이라는 겁니다. 내가 아무 여자들이나 보면서 여보 그러면 제가 미쳤다는 뜻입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가 종이라는 뜻입니다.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뭔지를 아시겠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내가 예수님의 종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이게 우리가 회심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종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은 결코 주인의 뜻을 거역할 수 없습니다. 종은 주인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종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해도 나의 수고를 내세울 수 없습니다.
종의 모든 것은 다 주인의 것입니다. 종은 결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게 종인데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내가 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질과 예수님 두 주인을 섬깁니다. 조금만 수고하면 내 이름이 나서야 합니다. 그러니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나는 종이 아닌 것입니다. 회심을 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내 삶과 내 가정과 내 생각과 내 말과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이시다. 이 고백, 이것이 회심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참 주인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면서 회심의 또 다른 모습을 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읽도록 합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회심한 바울이 그 바울의 삶과 말과 행동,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의 삶과 말과 행동이 어떻게?
하더라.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바울을 본 주변 모든 사람들이 놀라더라는 겁니다. 회심의 증거가 뭡니까? 나의 변화를 본 주변 사람들의 긍정적인 놀람. 이게 회심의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짜 믿었다면 여러분 주변, 특별히 가까운 가족들이 와, 긍정적으로 놀라야 합니다. 와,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가 있지? 옛날에는 마을에 있는 교회들마다 그런 간증거리를 가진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내용이 뭡니까? 마을의 주폭, 술만 마시면 망나니가 되는 이 주폭들 가운데서, 그래서 마을의 말썽꾼이었던 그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야, 저 술꾼이 술 끊는 거 보니까 교회가 뭔, 뭐가 있기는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변화, 그의 회심을 본 주변 사람들의 놀라움, 그 간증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놀람과 이십이 절에는 당혹함이 나옵니다. 당혹. 그러니까 내가 회심을 하면 우리 가족들은 긍정적으로 놀랍니다. 허! 와, 좋다. 어떻게 저렇게 변할 수 있나? 그리고 예전에 내 친구들은 당혹해합니다. 술 친구들은 쟤 왜 저래? 아우, 재수 없어. 이런 식의 당혹함의 반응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회심한 사람들에 대한 주변의 반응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으로 가시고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죠. 얼마나 귀신의 힘을 빌려서 힘이 좋은지 무덤 가운데서 공동묘지에서 살았는데 쇠사슬로 묶으면 귀신의 힘으로 쇠사슬을 끊었고 그 귀 안에 있는 귀신이 너무 많아서 군대 귀신이라고 이름을 불렀던 그 사람. 예수님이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마가복음 오 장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정신이
보세요. 옷을 입고, 이전에는 옷을 벗고 다녔다는 거 아니에요. 정신이 온전하여, 회심하기 이전에는 정신이 엉망진창이었다는 거잖아요. 앉은 것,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앉지도 못하고 왔다 갔다 방황했다는 거 아니에요. 두려워하더라. 주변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이게 회심입니다. 그러면 또 질문이 나옵니다. 우리 남편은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분도 있어요. 우리 남편을 보면 예수 믿는 내가 부끄러워요. 법 없이도 살 남편인데 나는 좀 그래요. 진짜 그분은 회개하셔야죠.
예수 믿는 아내가 예수 믿는 남편보다 윤리가 떨어지면은 부끄러운 일이에요. 어디 가서 예수 믿는다 소리 하지 마세요. 자, 그런데 법 없이도 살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회심하면 이런 고백이 나와요. 하나님, 내가 착한 줄 알았는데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 내가 의로운 줄 알았는데 내가 죄덩어리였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회심한 사람의 고백이. 그러기 때문에 회심한 사람이 있으면 주변에서는 늘 뭐라고 그래요? 당신이 예수 믿으니 내가 행복해졌다. 이 반응이 나와야 돼요. 당신이 교회 다니니 우리 가정이 행복해졌다. 기쁘다. 감사하다. 여러분의 삶이 회심의 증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회심 이후에 초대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됩니다. 회심은 뭡니까? 교회 공동체의 한 식구가 되는 겁니다. 구 장 십팔 절을 보면 사도행전 바울이 세례를 받았다 그럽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말 자체가 뭐예요? 교회 공동체의 식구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구 장 십구 절을 보면 후반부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여러분, 자, 질문입니다. 바울이 회심 이후에 다메섹 교회, 우리로 치면 이름하면 다메섹 제일교회 또는 다메섹 중앙교회, 뭐 이 교회 식구들이랑 같이 지냈다는 거예요. 질문. 바울이 다메섹 교회 식구들과 함께 숙식을 같이 하는 것을 기쁘고 행복하게 생각했다? 아니다. 어색하고 거북했다. 행복, 어색. 자, 행복 손 들어보세요. 행복, 예. 어색, 예. 삼, 왜 이딴 거 물어보냐? 예. 어색했을 겁니다. 왜? 바울이 왜 다메섹에 왔어요? 자기들을 잡으러 왔어요. 바울이 다메섹에 온 이유는 자기들을 잡아서 끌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온 핍박자로 온 사람이에요.
바울만 어색했겠어요? 그렇게 해서 온 자기가 그 사람들과 함께 먹고 자는데 그 사람들은, 초대교회 교인들은 바울을 맞이하는 게 기뻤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 가운데서 스데반의 친구가 없다고 누가 얘기하겠어요? 얼마 전에 바울이 죽이는 일에 앞장선 스데반의 친구가 다메섹 교회 교인 가운데 없다고 누가 얘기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교인들도 바울과 함께하는 거 그렇게 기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왜 바울은 그 교회 공동체에 들어갑니까? 다른 곳에서 시간 보내지 왜 굳이 거기에 있습니까? 중요한, 아주 중요한 교회론을 우리는 여기서 배웁니다. 자, 바울에게 나타나셨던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구 장 오 절 후반부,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여러분, 자, 또 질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박해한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없다? 없어요. 성경에 보면 나타나지 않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바울이 죽여라! 이거 없어요. 근데 왜 예수님은 네가 나를 박해했다라고 얘기할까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 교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박해한 것을 곧 예수님을 박해한 것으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 교회를 예수님 자신과 동일시한 거예요. 그래서 위대한 바울의 교회론이 바로 여기서 출발해요. 어떤 신학자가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그렇게 해석을 해요. 에베소에서 바울이 뭐라 그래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 놀라운 교회론이 어디서 나오겠어요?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자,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깨달은 바울은 어디로 가겠어요? 아무리 어색해도 아무리 거북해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회심은 교회 공동체의 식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이 회심이에요. 그러니까 회심한 자는 교회가 달라 보여요. 회심한 자는 교회를 사랑하게 돼요. 교회가 삶의 중심이 돼요. 회, 교회를 떠나서 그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회심이에요. 자, 코로나십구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의 기본을 점검하고 돌아보자. 회심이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잖아요. 출발이죠. 네 가지를 점검합니다. 체크하십시오. 첫 번째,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른다는 것은 내가 그분의 종이라는 것 확실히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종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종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종은 나의 수고를 내세우지 않습니다. 종은 주인을 속일 수 없습니다. 나의 모든 것은, 종의 모든 것은 주인의 것입니다. 주님이라는 고백이 그렇게 중요한 고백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의 회심이 여러분 주변 사람을 놀라게 하는, 당신의 믿음이 나를 행복하게 해, 그런 회심의 증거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끝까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한 식구로 믿음 생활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